만약 지금 당장 우리나라에서 전쟁이 벌어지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지금 당장 한반도에 전쟁이 발발한다면 사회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군이 아닌 민간인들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알아볼 텐데요. 현재 군사적으로 대치 중인 북한과의 전시 상황을 기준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전시 상황에 돌입하게 된다면 국군에서 사용하는 진돗개 경보와 미군의 데프콘 시스템을 이용해 전투준비 태세를 갖추게 됩니다. 진돗개는 삼 미터부터 일까지, 데프콘은 오부터 이까지 숫자가 낮을수록 심각한 상황임을 나타내죠. 우리나라는 데프콘 사 단계를 항상 유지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여기서 북한이 도발을 감행하면 데프콘이 상향됩니다. 사실 평화를 우선시하는 대한민국이 먼저 북한에 도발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또 육이오 전쟁과 같이 북한이 총력전을 펼쳐 기습적인 남침을 할 수도 있지만 정권 유지가 최우선인 그들이 쿠데타가 일어나지 않는 이상 굳이 이런 선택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것은 바로 연평도 포격이나 서부 전선 포격 사건 같은 국지적인 도발이 전면전으로 확대되는 것인데요. 그럼 이런 상황을 가정해 전쟁의 진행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앞으로의 모든 내용은 가상의 내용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어느 평화로운 오후 북한이 군사분계선 지역으로 강력한 군사도발을 자행했습니다. 이때 우리 군은 해당 지역에 바로 진돗개 하나를 즉시 발령했지만 아직 데프콘은 사 단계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공군에겐 전투준비 태세를 갖추라고 명령이 이어지고 공군은 항시 출격 대기 상태에 돌입합니다. 이때 우리나라는 도발에 대응해 강력한 보복을 수행했는데요. 이에 북한에서는 더 큰 공격을 감행하며 확전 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과거 연평도 포격전과는 비교도 안 되는 강력한 수위였죠. 우리나라는 데프콘 사 단계 유지가 현실적이지 못하다는 판단에 해당 지역을 데프콘 삼으로 격상합니다. 그리고 태평양을 항해하던 미국 항공모함은 한반도로 급파됩니다. 이례적인 상황이 발생하자 민간에는 뉴스 보도가 빗발치기 시작했는데요. 많은 국민들은 확전을 우려하며 가족이나 소중한 사람들에게 연락을 하게 됩니다. 전자통신 서버는 트래픽과 부하로 먹통이 되는 상황도 발생하고 인터넷 기반 서비스 중 국방부 홈페이지, 뉴스포털, 카카오톡, 페이스북과 같은 정보 매체 서비스들도 통신에 문제가 생기죠.
그렇게 국민들 사이에서는 점점 더 불안감이 높아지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불과 햇반 같은 생필품들을 대량으로 구입하기 시작합니다. 뉴스에서는 이 사재기 현상을 보도하기 시작하며 이는 점차 전국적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정부에서는 전 국민의 생필품과 식량이 국내에 충분함을 알리고 사재기가 불법 행위임을 공표했지만 그럼에도 사람들은 각종 대형마트부터 편의점까지 돌아다니며 휴지와 부탄가스 라면을 비롯한 수많은 물품을 구매합니다. 이내 마트 진열대에는 물품이 동나버리죠. 한편 한국의 불안정한 정세에 주식시장은 폭락하는데요. 하지만 주식시장을 닫아버리면 한국 주식시장 신용이 급락하기 때문에 일단 장을 닫지 않고 돼버렸습니다. 또 최전선에서는 크고 작은 전투가 이어지며 수많은 장병들의 전사 및 부상 소식이 언론에 노출됩니다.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혼란의 시작이었죠. 국민들은 국방부의 강력한 대응으로 북한군의 도발 의지를 꺾으라는 여론을 형성하는데요. 그러자 일각에서는 우선 대화를 시도하자며 확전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내게 됩니다. 어쨌든 국군의 강력한 대응에도 북한은 전선을 확대해가며 도발을 거듭합니다. 이렇게 전면전의 양상을 보이자 주한미군은 데프콘 이로 격상하며 미국의 사전 배치 전단도 한반도로 목적지를 틀게 됩니다. 이때부터는 사태를 돌이키기 힘들겠다고 판단하고 한국 주식시장을 잠정적으로 닫아버리죠. 수많은 기업들은 순식간에 도산 위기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혼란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북한군은 전체적인 전선에서 과감한 공격 행위를 일삼았는데요. 그렇게 순식간에 남북 간의 전면전이 시작됩니다. 전쟁이 진짜 벌어질 것이라 생각지 못한 많은 국민들은 지방으로의 피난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같은 생각을 한 사람이 많은 탓인지 수많은 정체가 이어졌고 고속도로나 주요 지방도로는 진입 자체가 불가능하도록 군이 통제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에는 수많은 헬리콥터가 후방에 병력을 싣고 전방으로 날아가고 있었으며 이따금 포격 소리가 들리며 북한의 사정거리 안에 있는 많은 시설물이 파괴됩니다. 또 어떤 가정에는 전기와 가스마저 끊겨버리죠. 갑자기 엘리베이터에 갇히는 사람들은 일구에 전화해 이 사실을 알리려고 하지만 통화 전파도 잘 잡히지 않는 상황입니다. 전화가 돼도 문제인데요. 이미 여기저기서 문제가 터지며 일대일 신고센터의 전화기는 불이 되도록 통화가 빗발칩니다.
이미 모든 구급대원들은 포격으로 발생한 화재 현장과 인명구조 활동에 들어갔죠. 당연히 병원도 북새통입니다. 백여 곳의 대형 병원은 이미 군사병원으로 전환되어 민간인이 이용할 수 없게 되고 다른 민간병원에 찾아봐도 환자가 너무 많습니다. 폭격을 맞아 다친 사람부터 화재로 화상을 입은 사람까지 넘쳐나죠. 또 정전으로 발생한 교차로에서의 교통사고로 중환자도 속출했습니다. 그렇게 모든 의료시설이 정신없는 사이 곧이어 시청, 구청, 경찰서 등 각종 공공 집권에서 공습경보가 발령됩니다. 강원, 경기, 서울 지역 공습경보가 발령되며 동원령과 계엄령이 함께 선포됨을 알렸습니다. 집에 있는 전열기구나 가스 등을 차단하고 집 주변의 방공호를 찾아가라는 방송이 이어지죠. 는 수도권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주요 시설을 공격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대전, 부산, 울산, 창원 등의 군사지역과 산업지역에는 간첩과 게릴라 병력이 침투하거나 미사일 공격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관련 징후가 포착되는 대로 수도권과 같은 공습경보들이 발령될 것입니다. 이때 국가는 전쟁에서 이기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혼란을 잠재우는 것도 승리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최대한 많은 국민이 평시의 생활을 유지해야 하므로 공습이 일어나지 않는 지역엔 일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조치합니다. 학교도 다닐 수 있게 하고 경제활동도 할 수 있도록 여러 방법을 강구하죠. 만약 모든 지역이 비상성으로 돌아가면 그만큼 통제 인력도 투입됐는데 그럼 이 위태로운 상황에서 자원이 분산됩니다. 따라서 최대한 효율적인 방식으로 국민들을 안전하게 대피시키고 승리를 위해 싸워야 합니다. 이런 상황이 닥치자 수도권 사람들은 어떻게든 지역을 벗어나 지방으로 가려고 시도하지만 아마 갈 수 있는 방법은 없을 텐데요. 대부분의 버스와 기차, 공항은 문을 닫고 국군의 병력 수송 및 물자 수송 체계로 전환되기 때문이죠. 당연히 혼란 속에 도시는 난리가 나겠지만 이럴 때일수록 방송에 귀를 기울여 통제를 따르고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를 따르지 않고 도로에 진입하거나 마트에서 생필품을 훔치는 등의 행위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검문에 부응하여 도로에 부담 진입해 도주를 시도하면 군에 체포되는 것은 물론 간첩으로 판단될 수도 있습니다. 전쟁 속에도 경찰은 치안 유지를 위해 노력할 것이고 일상의 각종 범법 행위들도 모두 구속될 수 있습니다. 국가는 확성기, 방송, 뉴스, 라디오, 신문 등으로 예비역과 민방위를 소집할 텐데요.
하는 인원들은 수집지로 빠르게 집결해야 합니다. 그럼 집결지에서 자신의 부대로 데려다주죠. 이래서 사 년차 동원 예비군들은 동원사단에 배치되어 자신의 병과에 맞는 현역 임무를 맡게 되는데 높은 확률로 전방에 배치됩니다. 오. 해서 팔 년차 향토 예비군들은 북한이 후방에 침투하는 것을 막는 거주지역 기반 향토방어 작전에 참가합니다. 민방위는 재난복구와 인명피해 방지 같은 비군사적 임무에 투입되는데요. 높은 확률로 전쟁이 끝날 때까지 임무를 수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소집을 거부하면 당연히 징역을 살아야 하죠. 외국에 있더라도 징집됩니다. 각국의 대사관을 중심으로 대상자들이 집결하면 귀국할 수 있도록 배나 항공기를 마련해 줍니다. 이렇게 북한과의 대치가 전면전으로 확전되었는데요. 북한이 핵무기를 사용할 여지가 있어 미군은 전투 태세를 데프콘 일로 격상합니다. 아직 데프콘 시스템이 만들어진 뒤로 일 단계가 시행된 적은 없는데요. 이때부터 더 많은 미군이 입국하고 물자들도 줄줄이 들어오게 됩니다. 당연히 대부분의 도로는 통제되어 있으며 주유소와 정유소의 기름 한 푼에 우선적으로 보급된다. 국가는 핵전쟁 시 행동요령을 국민들에게 방송하죠. 각종 물류회사들은 군의 보급로로 활용되고 대부분의 공장은 군수품을 생산하는 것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국민들을 위한 생필품과 식량을 보급하는 데도 쓰입니다. 원래 우리나라는 국민들을 대상으로 한 비상대 비국민 행동요령을 마련해 두었는데요. 이것을 미리 숙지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단하게만 살펴보면 물이 가장 중요한데 상황이 벌어졌다고 생각이 되고 집에 아직 물이 나온다면 욕조와 세수대야에 최대한 많은 물을 미리 담아둬야 합니다. 이외에도 핵대피요령 등 많은 정보가 있으니 다들 꼭 한 번씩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한편 다행스럽게도 전선이 점차 북쪽으로 옮겨지는데요. 수도권을 비롯해 대부분의 지역이 잔당 소탕과 이 차 재해 발생을 예방하는 단계로 접어듭니다. 아직 주식시장과 같은 경제산업은 묶여 있어도 많은 지역에서 다시 경제활동이 가능해지고 주요 도로에 실시된 검문검색도 완화됩니다. 우리나라는 국가의 주요 시설과 산업 기반이 붕괴되었지만 마침내 국군의 화력으로 북한군은 항복했습니다. 다행히 러시아나 중국은 전쟁의 확전 우려로 참전하지 않은 기적이 일어났죠. 그렇게 우리는 수년간 무너진 국가를 재건하는 데 힘을 쓰게 되며 북쪽 영토의 인프라 건설도 시작했습니다. 끝내 우리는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됩니다. 여기까지 우리나라에서 전쟁이 일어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 살펴보았는데요.
어디까지나 가상의 상황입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저렇게 얌전히 있을 리도 없으며 전쟁은 겨우 이십 분짜리 영상에 담아낸 것만큼 간단하게 이루어지지도 않습니다. 한반도에서의 전쟁이 먼 일처럼 느껴져도 우리는 아직 전쟁 중인 국가입니다. 너무나도 쉽게 일어날 수 있고 그게 언제일지 모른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이죠. 그들과의 마찰을 피할 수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지만 그것으로 무엇을 얻을 수 있든 우리가 잃을 것은 그 무엇보다 클 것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